안녕하세요. 투자하는 파파앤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원준 공모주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업 개요는 열처리 장비, 고온의 산업용 전기로를 생산하는 업체고요. 주로 이제 소성로를 제작하는데, 소성로는 양극재 생산의 핵심 공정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주로 이제 포스코케미칼하고 LG화학에 주로 열처리 장비라든지 자동화 설비를 공급하고 있어요. 공모 개요를 보시면 증권 수량은 100만 주 정도고 모집가액은 65,000원, 인수인은 NH투자증권이고요. 일반 청약은 25만 1202주가 되겠고요. 청약기일은 9월 27일부터 28일까지, 납입기일은 9월 30일, 수요조사일은 9월 15일부터 16일 이미 이제 종결을 했고요. 특기할 만한 건 환매 청구권이 있는데, 일반 청약자를 대상으로 해서 상장일로부터 3개월까지 모집가액의 90%까지 환매 청구를 할 수 있다는 거고요. 상장 후 유통 가능 주식은 전체 502만 주 중에 19.4%인 97만 주 정도가 상장 후 유통 가능 주식수예요. 글로벌 전기차 승용시장 전망을 보시게 되면 globally하게 매년 2025년까지 28.2%의 성장을 하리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죠. 전체 자동차 시장에 대해서 전기차가 차지하는 침투율을 보시면 2021년도에는 8.4%, 2025년도에는 21.5%까지 증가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글로벌 전기차용 2차전지 capacity 추이를 보시면 2019년도부터 2030년까지 매년 21.7%의 성장을 할 거라고 예상하고 있죠. 상당히 고성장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2차전지 재료비 구조를 보시면 양극재가 44%, 음극재가 10%, 그 다음에 분리막이 14%, 전해액이 7%인데 주로 이제 양극재를 만드는 장비인 소성로에 특화된 업체니까 상당히 유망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수익성을 한번 보시면 2020년도, 21년도는 매출액이 좋지가 않았어요. 그럼 그에 따라서 2019년도에 대비해서 당기순이익도 상당히 안 좋은 편인데, 이거는 COVID 19 팬데믹 영향으로 해서 수주가 지연됐고 공사가 지연된 이유로 매출액이 감소를 했고요. 그 다음에 또 중간에 독일 회사를 인수하는 과정에서 매출 원가율과 판관비가 또 증가함으로 인해서 실적이 좀 안 좋게 나온 상황이에요. 공모가 산정으로 보시면 유사회사 PER를 이제 산출을 했는데, 주로 이제 2차전지의 장비 업체들이죠. 원익 P&E, 코윈테크, PNT 이렇게 선정을 해서 PER를 구해보니까 각각의 PER를 보니까 20.89가 나온 거죠.
그렇게 해서 주식회사 원준의 평가가치를 도출하니까 2021년 추정손익이 238억 정도. 그래서 이거는 상반기의 실적을 연환산한 게 아니고 회사의 사업계획을 반영해서 추정손익을 도출을 한 거죠. 그렇게 해서 그렇게 했기 때문에 이 부분 추정치에 대해서 할인을 반영했어요. 그래서 20% 정도 할인을 했고, 그렇게 하니까 217억 정도의 당기순이익 정도가 나왔고, 여기서 20.89 PER을 곱하니까 기업 가치가 나왔고, 그래서 기업 가치의 적용 주식수를 나누니까 89,326원이 주당 평가가액으로 나온 거죠. 그러니까 추정 손익계산서를 보시면 상반기에 대한 그 실적이 아니라 이거는 사업계획에 준한 이제 추정 손익계산서가 되겠어요. 그래서 2020년도에 대비해서 2021년도는 매출액이라든지 상당히 증가한 걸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2022년도에는 이거보다 또 폭발적으로 늘어나서 매출액이 1490억까지 갈 것이라 이렇게 추정 손익계산서를 내고 있어요. 그에 따라서 영업이익이라든지 당기순이익도 늘어나는 거죠. 2021년 반기 대비해서 2021년 온기, 그러니까 전체 21년 말 기준으로 추정을 한 재무수치의 증감 사유를 한번 보시면 21년 반기는 실적치고요. 21년 말은 이제 추정치인 거죠. 그래서 이게 차이가 심하게 나는데 이 기준으로 한 이유를 회사에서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이것이 중요한 사항이죠. 그래서 제품을 고객에게 인도하는 시점부터 매출을 인식하기 때문에 2021년 반기 말 기준 기수주 제작 중인 프로젝트 중 2021년 내에 인도가 완료되어 매출로 인식할 것으로 예상되는 제품 매출이 약 769억 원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하반기에 매출이 인식이 되는 부분이 769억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반영하게 되면 914억이라는 매출이 달성하게 될 것이다. 이런 추정치를 얘기를 하는 거죠. 그에 따라서 영업이익이라든지 당기순이익은 고정비 비율이 낮아지기 때문에 그만큼 좋아질 거고요. 그래서 이제 수주 실적이 중요한데, 수주 실적은 지금 2021년도 경우에는 지금 확정되어 있는 게 878억 정도 지금 확정이 되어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진행만 하면 되는 상황이고, 2022년도에는 수주가 된 게 있고 수주 예정인 부분이 있는데, 그렇게 했을 때 1123억 정도 수주가 예상이 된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 거죠.
동사 및 유사회사 21년도 반기 기준 누적 요약 재무 현황을 보시면 수정치를 넣어서 이제 비교를 한 거죠. 원익 P&E하고 코엔텍하고 PNT하고 비교를 해보니까 전반적으로 이 회사 다른 회사들이 이제 조금 규모가 크기 때문에 매출액은 적어요. 절대적인 수치는 적어요. 그렇지만 영업이익이라든지 당기순이익은 상당히 좋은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재무 비율을 한번 똑같이 이제 수정치로 해서 비교를 해보면은 당기순이익 증가율은 또 441% 상당히 이제 높아진 거고, 그 다음에 매출액 증가율도 43%로 높아지는 상황이고, 특이할 만한 거는 수익성이 33%, 매출액 영업이익률이 33%, 그 다음에 매출액 순이익률이 26%를 기록한 거죠. 타 회사에 비해서 훨씬 더 좋죠. 수치 자체가. 다만 부채 비율 같은 경우에 타 회사, 비교 회사에 비해서 다소 높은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공모자금을 가지고 회사에서도 이 부분을 이제 부채 비율을 조정하는 그런 쪽에 자금 용도를 쓰겠다 하는 그런 내용을 발표하고 있어요. 공모가 산정을 보시면 이제 주당 평가가액이 89,326원이니까 평가액 대비 할인을 넣었죠. 41.79%에서 32.83%. 그래서 여기에 조금 더 할인을 많이 넣은 거죠. 할인율도 한 10% 정도, 대략 10% 정도 할인을 더 넣었고요. 그렇게 결과적으로 해서 52,000에서 60만원 정도 희망 공모가액 밴드를 넣었죠. 정리를 드리자면 2차전지 양극재, 음극재 생산을 위한 장비인 열처리 소성내 제작업체고요. 그 다음에 전방산업인 2차전지 및 소재, 양극재, 음극재에 대한 성장성이 지금 매우 큰 상황이고요. 그래서 중간에 이제 코비드 이후에 이제 수주 지연이라든지 공사 지연, 독일 회사 인수 이런 거에 따라서 상반기 실적은 2021년 상반기 실적은 부진했지만 하반기에 또 집중적으로 공사 성격의 수주 물량이 매출로 인식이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2021년 말 기준으로 해서 실적은 좋아질 거다 하는 그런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정 실적 반영하게 되면 비교기업 대비해서는 수익성은 상당히 좋다. 그러나 안전성은 약간 지금 떨어진다. 왜냐하면 실적치 자체가 적고 부채 비율이 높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추정 실적 감안 순이익은 20% 할인을 하고 평가액 대비 또 할인율을 또 10% 할인한 점은 긍정적인 면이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비교 기업들 지금 장비업체들인데 2차전지 장비업체들 쭉 보면 현 PER 수준이 한 20 정도, 20에서 25 정도 수준이에요. 그래서 PER를 한 21 정도 넣으면은 대체로 9만원에서 10만원 정도 수준이 합리적인 수준이 아니겠나 이렇게 판단하고 있고요.
기관 예측 결과가 나왔죠. 기관 예측 결과가 기관들이 1464.1대 1이라는 상당히 좋은 결과를 나왔어요. 그래서 6만원 초과하는 비율도 83.35%를 제시했어요. 그렇게 해서 지금 최종 매출 가액은 6만 5천원으로 상향이 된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상황이고, 의무 보유 확약도 44.3%로 좋은 결과를 냈어요. 그래서 지금 기관 예측이라든지 의무 보유 확약이라든지 또 일정 부분 매출 가액을 또 조정한 부분, 이런 부분이 있어서 상대적으로 조금 메리트는 6만원대보다는 메리트는 약간 줄어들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9에서 한 10만원 정도? 10만원 정도는 충분히 합리적인 수준이다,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투자하는 파파앤썬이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